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설이 지나면서 찬바람이 불어 붉은 단풍과 샛노란 은행잎은 사라졌지만 대구 달서구에 있는 대구 수목원은 오색 국화꽃을 한아름하는 수만 본이 꽃길을 만들면서 방문객의 눈길을 유혹하고 있어서 이종건, 김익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곳을 들어서면 널찍하게 조성된 드넓은 잔디밭이 가슴을 후련케 하면서 계절마다 모습을 달리하며 넉넉한 공간과 볼거리를 제공하는데 요즘은 겨울을 채비한 오색 국화 전시장이 된 꽃길이 아름다움과 향기로 발길을 유혹합니다. 탐스러운 꽃송이마다 봄부터 싹 틔워 무더운 여름을 견디며 활짝 필 가을을 위해 단단히 채비하며 기다렸다는 듯 추위조차 잊고 흐드러지게 피면서 모든 이들의 관심을 받으며 활짝 웃고 있습니다. 누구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며 즐거운 하루를 기억하기 위해 발길을 머뭇거리다가 전통정원을 맞이하는데 이곳은 민가정원, 궁궐정원, 서원, 별세정원, 누원, 사찰정원 중에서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별세정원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는 곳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의 상륙으로 가장 먼저 아픔을 겪었기에 이제는 어느 도시보다 철저히 방역 활동을 실천하면서 마스크 쓰기나 거리 두기 등을 솔선수범하는 도시로 탈바꿈하였기에 아름다운 국화처럼 포근한 겨울을 채비하고 있다고 자랑합니다. 대구시 달서구 화암로에 자리하면서 이십여 년 이상 대구와 경북 지역의 명소가 된 대구 수목원은 계절이 바뀌어도 철따라 별다른 모습을 선보이고 있어 언제나 발길을 사로잡는 휴식 공간을 자부하는 곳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